팔만 빼면 돼. 팔만.
어찌 어찌.
팔만 빼면 돼.
어, 어, 어.
그치?
팔이 꼈어.
어이구.
실패.
반동을 이용해 반동을.
응, 끙끙. 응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기합, 기합. 그렇지, 그렇지. 어.
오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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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좀만 더.
어, 어, 팔, 팔만 빼면 돼.
좀.
아, 너무 귀엽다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어, 뺀다, 뺀다, 뺀다. 거의 다 뺐어, 뺐어. 한 번만 더.
빼봐, 빼봐.
오, 오,
오!
오, 오, 넘어오지 마, 넘어오지 마. 어, 넘어왔어, 많이 넘어왔어.
그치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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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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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돼, 안 돼.
오.
어,
그치?
그래, 한 번 더.
짜증나.
어, 뭐 됐어, 많이 됐어, 많이 됐어, 많이 됐어, 많이 됐어, 많이 넘어간다.
어, 됐어, 됐어.
지우야, 이걸 팔을 빼.
팔만 빼면, 팔만 빼면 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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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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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, 됐다, 됐다. 야, 됐다, 됐다.
됐다.
이 팔을 빼.
그치?
어,
안 돼,
그거 손을 놔.
넘어온다, 넘어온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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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.
아니, 그쪽이 아니야. 그쪽이 아니야.
음.
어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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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어, 넘어갔어.
넘어갔다, 이제. 야, 넘어간 걸로 쳐줘라.
팔 빼면 돼.
넘어간 걸로 쳐줘.
아유.